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땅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땅은 구입해도 나중에 전혀 팔 때 손해가 없는 땅, 어떤 땅일까요? 오늘 그런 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는 땅은 오백삼십 평이고요. 밭입니다. 밭인데 원래 저희 아버지께서 구입하신 땅이고요. 아, 대부분 이제 부모님도 아, 칠십이 넘어가시면 땅을 잘 구입을 하지 않습니다. 시골에서도. 그런데 아, 이런 땅을 오늘 원래 이제 구입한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땅에 쓸모가 있기 때문에 구입을 합니다. 우리 시골에도 보면 농림지역이 있고 계획관리지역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은 저희 경북 의성 같은 경우, 경우에는 용적률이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그래서 창고라든지 집을 얼마든지 지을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집도 지을 수 있는 조건이 정말 중요한 것이, 아, 하수, 그 상수도가 지나가느냐, 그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저희는 이렇게 보면 바로 이 차선을 끼고 있는 땅입니다. 이 차선을 끼고 있고, 지금 현재 요 안쪽에 하수 그, 그 물이, 어, 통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이곳에 집을 짓거나 창고를 짓거나 필요하신 분들한테 판매를 할 때에도 지하수 파는데 최소 천만 원 듭니다, 요즘. 그래서 바로 연결해서 집을 짓거나 창고에 물을 공급할 수 있는 위치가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진입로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시골 땅이 대부분 맹지가 많아요. 하지만, 아, 저희는 이렇게 보시면 저희 부모님께, 아버지께서 이런 걸 잘 하셨어요. 땅을 가치를 더 있게 만드는 거, 진입로 들어가기 힘든 것을 더 넓게 지금 현재, 아, 레미콘으로 지금 길을 들어갈 수 있도록 더 넓게 들어갈 수 있도록 밭에 더 넓게 들어갈 수 있도록 작업을 해 두었고요. 아, 정말 또 중요한 것이 요즘 전기는 뭐 암만 산 꼭대기 있어도 전기는 다 넣을 수 있어요. 하지만 다 비용 문제입니다. 아, 전기였는데 큰 많은 비용은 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전봇대가 바로, 아, 옆에 있는 거, 옆에 있어서 언제든지 전기를 당겨서 사용할 수 있는 거, 그것이 정말 중요하고, 제가 최고 중요한 것은, 아, 저는 농림지역과 계획관리지역의, 아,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아직, 아, 시골에서는 농림지역 땅이 또 절대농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요즘 정부에서 풀어주었다 해도, 아, 실제적으로, 아, 그것을 이제 건축물을 짓거나 할 때는 또, 어, 변경을 해야 되는 그런 애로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계획관리지역은 대부분 보면, 어, 집이나 창고를 짓거나, 저희도 오백삼십 평 정도가 되면, 어, 충분히 한 두 집, 세 집이 같이 전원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땅의 위치가 아닌가 생각되어지고, 어, 이후에 제가 뭐 창고를 더 짓거나 더 필요할 때에도 어, 허가를 내기가 편하기 때문에 어, 저희도 이번에 이제 새로 구입을 했는 땅입니다. 아, 저희는 주로 시골에서 저희도 이제 제 영상을 보시면 작년에도 구입을 했는 땅도 있고 파는 땅도 있습니다. 파는 땅도 있고 구입하는 땅도 있지만, 아, 땅이라는 것은 내가 좋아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땅을 사서 다른 분들한테 언제든지 팔 수 있다. 팔 수 있는 땅이 중요합니다. 그 팔 수 있는 땅은 내뿐만 아니라 제삼자도 이 땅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또 좋다고 들은 땅, 그런 땅이 중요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절대 땅에서 물이 올라오는 땅은 절대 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어, 드렸던 것이 예전에도 보면 어, 저수지 아래쪽에 있는 땅, 그런 땅은 논이라든 밭에서 물이 계속 올라와요. 그래서 창고나 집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겉에 보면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자세히 보고 관찰하면 충분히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땅을 이렇게 보시면 도로와 지대가 위쪽에 있는 땅이 아, 물이 올라오거나 물이 그 나오는 확률이 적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밭으로 많이 하는데, 아, 지대가 도로보다 낮은 땅에는 항상 추기가 있고 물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대가 낮은 데 보면 집이나 창고에 보면 곰팡이가 많이 끼고 어, 좋지가 않습니다. 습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 땅이라는 것은 내가 아, 요즘 누가 농사만 짓기 위해서 땅을 구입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경북 의성도 전국적으로 땅값이 정말 저렴한 지역 중에 한 곳입니다. 하지만 아, 저희가 위치한 곳은 이제 또 어, 의성 중에서도 군위하고 좀 가깝기 때문에 저는 뭐 앞으로 향후 가치도 있다고 생각해서 아, 구입을 했지만, 아, 땅이라는 것은 여러분한테 꼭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이 언제든지 내가 가서 관리를 할 수 있는 곳에 땅을 구입을 하셔야 돼요. 내가 가서 구입, 구입한 땅이 관리가 되는 지역에 땅을 구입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는 어, 계획관리지역 될 수 있으면 계획관리지역에 나중에 변경하지 않고 내가 건축물이나 내뿐만 아니라 구입하시는 분들이 언제든지 변경을 해서 어, 창고나 집을 지을 수 있는 곳, 그리고 지대가 어, 도로보다 약간 위쪽에 위치한 곳, 그래서 어, 땅에 그 물기가 있어서 집을 짓거나 창고를 지었을 때 추기가 없는 곳, 그리고 절대 농지라든지 농림지역의 땅은 구입하지 않는 것이 또한 좋다고 생각이 되어지고, 더 중요한 것은 요즘 축사가 많이 있는데요. 축사가 없는 지역에 또 땅을 구입하시는 것이 정말 땅의 가치가 차이가 많, 아, 큽니다. 축사가 있으면 암만 뭐 친환경적으로 어, 왕개라든지 톱밥을 연다 해도 냄새가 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축사가 없는 지역, 그런 땅이 더 좋지 않고, 어, 땅이 정말 중, 좋고요. 중요하고, 중요한 것은 내가 땅을 구입한 이후에 추가 비용이 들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어, 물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상수도가 연결할 수 있는 지역, 전기를 언제든지 당겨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추가 비용이 들지 않고 길이 언제든지 이 차선이라든지 큰 길을 끼고 바로 어, 길을 어, 사용할 수 있는 지역, 땅, 그런 땅을 구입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땅이 같은 위치, 비슷한 위치에 있다 해서 가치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여러분. 어, 왜냐하면 내가 어, 땅을 이십만 원 주고 샀다 했는데 진짜 실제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면 삼십만 원짜리도 어, 비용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땅이라는 것은 내가 가치 있게 이용할 수 있는, 그리고 언제든지 내뿐만 아니라 다른 제삼자가 원하는 그런 땅을 구입하시는 것이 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땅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